요즘처럼 비 오는 날의 풍경을 그려본다면 한 폭의 작품이 될 텐데요. 이렇게 일상의 풍경을 스케치북에 담아 작품으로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작은 즐거움을 위해 그린 작품들이 모여 전시회까지 열렸습니다. 박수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서관 창가에 앉은 여남은 사람들의 손엔 책 대신 스케치북이 펼쳐져 있습니다. 슥슥 움직이는 펜을 따라 도서관 풍경이 스케치북으로 옮겨옵니다. 투명한 물감으로 색을 입히고 나니 멋진 풍경화 한 점이 완성됩니다. 일을 쉬는 날 잠깐 짬을 내 모인 이들은 스스로를 어반 스케처스라고 부르는 그림 동호인들입니다.
쉽게 가지고 펜하고 이것만 있고 작은 물감만 들고 나가서 그냥 쉽게 돌아다니다가 얼른 그릴 수 있는 거, 그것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살면서 마주하는 풍경을 빠르고 간결하게 표현하는 어반 스케치는 도시의 모습과 이웃들, 여행하며 만난 풍경이 주로 작품의 대상입니다. 아마추어 미술인들이 대부분이다 보니 예술적인 완성도보다는 소소한 재미와 행복이 먼저입니다. 그래서 그리는 사람도 감상하는 사람도 부담 없이 즐겁고 행복합니다.
그림을 잘 그리고 못 그리고 그런 게 없는 거죠. 자기가 보는 대로 그린 것이니까 그 자체가 즐기는 것이고.
대단한 솜씨도 도구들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손가방에 넣을 수 있는 작은 스케치북과 펜, 휴대용 물감이면 충분합니다. 이런 어반 스케치 활동은 이천 년대 들어 에스엔에스 공유를 통해 확산돼 지금은 세계 여러 도시에서 수백 개 동호인 단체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광주에서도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두 개 단체의 백오십여 명의 회원들이 가입해 일상의 모습을 그리며 마음의 충만을 얻고 있습니다.
그림을 그린 동안 아무 생각도 안 할 수가 있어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참 힐링이 되는 활동인 것 같아서.
그동안 회원들의 스케치북에는 도시의 아름다움이 담기고 사라져가는 모습이 기록돼 여러 차례 전시회도 열렸습니다.
너무 힘든 이 넘사벽의 이런 회화 장르보다는 아, 이 정도면 나도 할 수 있겠다 라고 하시는 분, 그리고 어떤 생활에 어떤 마음의 안정을 찾고자 하시는 분들이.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은 전당의 풍경과 동구의 정겨운 모습이 담긴 어반 스케치 작품 이백여 점을 오는 칠 일까지 전시합니다. MBC 뉴스 박수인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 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